친구들 까꿍 안녕! 루피의 장난감 마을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친구들, 저번에는 루피가 파워레인저 애니멀포스 미니프라 DX 와일드 라이드킹을 만들었었는데요. 자, 오늘은 미니미니 DX 와일드 라이드킹을 만드는 과정을 보여줄 거예요. 자, 그러면 루피와 함께 얼른 변신하러 가볼까요? Go go! 자, 먼저 큐브 라이노스를 만들어 볼게요. 짠! 이 부분과 이 부분을 돌기와 홈 부분을 맞춰서 서로 결합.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자, 이렇게 결합시켜주고요. 슉. 자, 결합시킨 친구는 여기다 두고요. 이제 다리를 만들어 볼 거예요. 자, 오른쪽 다리부터 발 부분과 먼저 결합을 해볼 건데요. 돌기와 홈 부분 맞춰서 슉! 오른쪽 다리 완성! 자, 왼쪽 다리도 바로 만들어 볼게요. 짠! 이렇게 발 부분 결합. 이 상태에서 그대로 오른쪽 다리, 왼쪽 다리를 연결시켜줬어요. 그리고 앞부분에다가 자, 9번을 짠! 이렇게 연결시켜줬고요. 이 친구와 이 친구를 결합시켜주기 위해서는 자, 이 부분을 손으로 살짝 고정시킨 후에 뒷부분과 그대로 결합. 짠! 자, 그리고 이 부분도 한번 연결해 볼게요. 이쪽에다가 그대로 슉. 짠! 자, 이렇게 해서 연결했는데요. 자, 살짝 더 세워서 다시 슉. 결합. 짠, 짜잔! 이렇게 해서 큐브 라이노스가 완성됐어요, 친구들. 옆부분도 앞부분도 한번 볼까요? 자, 9번 있고요. 슉. 옆부분, 뒷부분. 짠. 자, 그러면 이제 DX 라이드킹을 만들러 가볼까요? 자, DX 라이드킹을 만들기 전에 큐브 크로커다일과 큐브 울프를 먼저 살펴볼 거예요. 짠! 먼저 큐브 크로커다일부터 큐브 상태의 큐브 크로커다일 옆부분, 뒷부분, 옆부분, 슉, 슉. 자, 그리고 크로커다일. 짠! 옆부분, 윗부분, 아랫부분. 짠! 자, 그러면 먼저 큐브 크로커다일을 애니멀 모드로 변신시켜 볼게요. 이제 옆쪽에 있는 눈과 윗부분, 그리고 아랫부분도 슝 올려주세요. 그리고 위쪽에 있는 꼬리 부분을 이렇게 분리해서 뒤쪽에다가 슉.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그대로 결합. 짠! 이렇게 해서 꼬리 부분까지 완성. 큐브 크로커다일 애니멀 모드로 변신 완료. 슉. 짠. 자, 그러면 이제 큐브 울프를 애니멀 모드로 변신시켜 볼게요. 근데 이 부분을 분리해 줄게요. 슉 분리해주고 머리 부분 살짝 들어준 후에 그대로 결합. 자, 머리 부분 더 들어줄게요. 슉 들어주고 짠! 이렇게 해서 손쉽게 큐브 울프 애니멀 모드로 변신 완료! 자, 짠! 자, 그러면 이 친구들을 다시 큐브 상태로 만들어 볼 건데요. 먼저 큐브 울프부터 자, 아래쪽 부분 분리해주고 머리 부분 넣어줄게요. 넣어주고 짠! 이 부분과 다시 결합. 자, 이렇게 결합을 시켰어요. 자, 큐브 8번. 이번에는 큐브 크로커다일. 꼬리 부분 분리해주고 머리 부분 접어주고 접어주고. 자, 이 상태에서 짠, 저, 리, 쭉쭉쭉쭉쭉 분리가 꼽아줄게요. 자, 이렇게 해서 큐브 크로커다일과 큐브 울프 큐브 상태로 다시 변신. 자, 그러면 이번에는 라이드킹을 만들어야겠죠? 자, 이 친구를 가지고 와서 양쪽을 분리. 이렇게 분리를 해준 후에 이 부분도 분리를 해줄게요. 자, 분리해주고, 자, 9번 뒤쪽으로 쫙 밀어준 후에 짠! 윗부분과 서로 결합. 자, 결합해주세요, 친구들. 짠! 이 상태에서 아래쪽에 있는 팔 부분을 내려주고 이 부분을 이용해서 왼쪽 팔을 만들어 볼 거예요. 자, 이렇게 결합! 왼쪽 팔 완성! 그리고 오른쪽 팔, 짠! 큐브 크로커다일. 머리 부분을 그대로 꺼내준 후에 자, 여기다가 결합시켜 볼게요. 짠! 결합! 그리고 큐브 울프를 이 부분에다가 그대로 결합시켜주고, 자, 이 부분을 분리해서 아래쪽에다가 결합. 자, 그대로 결합. 짠, 짜잔! 이렇게 해서 큐브 울프까지 돌려주고 장착해줬어요. 슉. 이렇게 해서 DX 라이드킹이 완성됐는데요. 한번 뒤돌아서 한번 볼까요? 짠. 슉. 자, DX 라이드킹 완성! 자, 이번에는 와일드 라이드킹을 만들어 가볼 거예요. 자, 이렇게 다양한 큐브들을 이용해서 와일드 라이드킹을 바로 만들어 볼게요. 먼저 짠! 라이드킹의 왼쪽 팔 부분을 분리해주고 머리 부분 안쪽으로 넣어주세요. 자, 이렇게. 그리고 이 부분을 분리해서 다시 결합시켜준 후에 그대로 왼쪽 팔로 결합. 자, 이렇게 팔 부분을 만들어줬어요. 그리고 다리 부분을 더 길게 먼저 오른쪽엔 3번, 왼쪽에는 4번 연결해 주고요. 어깨 부분부터 자, 먼저 5번 큐브를 이렇게 오른쪽 어깨에다가, 그리고 왼쪽 어깨에는 2번 큐브 슝. 그리고 중간 부분에는 큐브 이글을 이렇게 1번이 보이게끔 해주고요. 뒷부분에다가 큐브 고릴라를 자, 결합. 자, 이 상태에서 머리 부분을 짠! 결합시켜 줄 건데요. 일단 홈 부분과 돌기 부분을 맞춰서 결합 해주고, 그대로 팔 부분 살짝 들어 올려가지고 오른쪽 부분에는 큐브 배트를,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홈 부분하고 맞춰서 그대로 결합. 아랫부분에는 큐브 모를, 그리고 반대편에는 큐브 베어. 자, 맞춰서 결합. 아래쪽에는 큐브 기린. 자, 팔 부분 다시 내려줄게요. 내려주고 내려주고. 자, 그리고 이 부분을 여기다가 그대로 결합시켜 볼게요. 자, 이렇게 결합. 뒤쪽으로 돌려서 이 홈 부분에다가 이 부분을 넣어 볼게요. 이렇게 결합 넣어주고, 자, 제대로 정리해주고요. 와, 이렇게 해서 DX 와일드 라이드킹 미니 버전 완성했어요, 친구들. 어때요? 멋지죠? 자, 뒷부분도 한번 볼게요. 슝. 자, DX 와일드 라이드킹 완성! 자, 친구들, 오늘은 미니미니 큐브들을 이용해서 미니미니 DX 와일드 라이드킹을 만들어봤어요. 오, 어때요? 멋지죠, 친구들? 짠. 자, 미니프라 DX 와일드 라이드킹인데요. 오, 확연히 크기 차이가 많이 나죠? 짠. <laughs> 오, 뒤에도 한번 볼까요, 같이? 슉. 자, 미니프라도 엄청 작다고 생각을 했는데 미니미니프라 옆에 있으니까 엄청 커 보여요. 자, 친구들, 오늘 어땠나요? 재밌었나요? 다음에도 루피와 더 재밌는 장난감 만나러 가요, 친구들. 그럼 좋아요 꾹, 구독하기 꾹 잊지 마세요. 그럼 안녕!